오버워치 실시간 꿀잼 영상을 맡고 있는 현실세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시참 이벤트 시작합니다. 5판 중에 3연승 하면 되고 작은 선물 본상 5,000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
이거로 가고
5, 4, 3, 2, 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여후컴님 어서오세요.
형이 트롤질한 건 아니야. 선물 주고 싶다. 이걸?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형 빡이나. 아니 지금 이 판이 끝나야 돼. 지금 이거 5연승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잘 준 거 맞는 거 같지?
승리. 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점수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1패, 1승 1패. 우와.
형 화이팅, 열심히 해보자.
존나 열심히 하겠습니다, 형님.
왜 그래 크크크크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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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야, 이 정도면 형님이지.
그럴 수 있지요. 돈은 좋은 거니까 하헤트흐.
왜 그래? 땡이 형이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? 형 그만해.
형은 뭔가 좋은 사람 같아서 하하.
형은 정말 좋은 사람이지. 아, 그만해. 동그랑땡아 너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핫 후원은 이게 마지막이고 열심히 하자 화팅.
받들어 보실게.
뒤에 라인.
어?
아니, 뒤에 라인.
야, 왜 자꾸 얘 2층 가가지고 형 죽게만.
나이스. 이야, 국밥이 잘하노. 아, 형, 좀 죽어줬어.
만들 생각 없. 모두 발사! 계속 치료해줄게.
아이고.
국밥이 빡빡.
아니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
야야야야.
치료받아.
동시 처치. A 거점을
진정.
공격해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?
넌 강해졌다.
<laughs>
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잠깐이나마 고요함을.
거점을 잃었습니다. 새로운 수비 지점 2라운드 종료. 2, 1.
아이.
공격을 시작합니다. A
거점을 취할 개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진짜 씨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그러게 무승부는 어떻게 해야 되지?
거점을 잃었습니다.
제가 왔어요.
고생들 했어요.
최고의 플레이.